Reduce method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reduce method는 array에서 이렇게 점 찍고 reduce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reduce의 이제 첫 번째 파라미터가 callback 함수인데 이 callback 함수를 reducer 함수라고 합니다. Reducer 함수에는 파라미터가 4개가 들어가는데요. 누산기, 현재값, 그 다음에 현재 인덱스, 배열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누산기가 뭐냐? 배열의 요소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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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훑어가면서 꺼내온 값이 현재 값이라는 거고 이 현재 값을 accumulator에 저장을 해서 리턴을 해주면 됩니다. 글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실제 코드 예제를 보면서 누산기, 첫 번째 파라미터가 누산기고 두 번째 파라미터가 현재 값이라고 하는데 이게 뭔 내용인지 글로만 봐서는 잘 모르니까요. 실제 코드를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rray 1이라는 이런 배열이 있고요. 1, 2, 3, 4라고 들어와 있는 배열이 있고 점 reduce 해가지고 callback 함수, 이게 reducer 함수라고 했죠. Reduce 함수를 이렇게 여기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초기 값 0, 0을 여기 들어가게 되면은 배열을 하나씩 순회를 하게 됩니다. 1, 2, 3, 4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그럼 1, 2, 3, 4 들어가게 되면 이제 첫 번째에 들어가면 1이겠죠. 이 current 값이 1이 되고 두 번째로 들어가게 되면 current 값이 2가 되고 예, 그거를 지금 여기 나타내는 겁니다. Current value가 1이고 2고 3이고 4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이동을 할 때 이 accumulator 누산기, 이 누산기는 리턴에 대해서 계속 누적하고 있는 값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두 번째 파라미터가 이제 initial value라고 되어 있잖아요. 초기 값. Reduce의 두 번째 파라미터가 초기 값인데 이 초기 값을 여기서 0으로 해놨다 이거죠. 그러면은 얘가 지금 0인 상태고 최초에는 누산기의 값이 0인 상태인 거죠. 그래서 0하고 첫 번째 끌고 온 1하고 더하게 되면은 반환값이 1이 되겠죠. 그다음 두 번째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이렇게 호출을 하게 되면은 지금 뭐 누산기는 지금 반환값 1이 여기로 들어가 있죠. 1. 그러면 return을 했을 때 1 값이 두 번째 호출할 때는 여기에 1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거를 표시를 하고 있고요. 배열의 두 번째는 이제 2니까 2. 그래서 1하고 2하고 더한 값을 return 하라고 했죠. return한 값이 다시 3이 되고 3이 그 다음 호출할 때에 파라미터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accumulator가 처음에 0이 되었던 이유는 이 initial value가 0이었기 때문에 0이 이렇게 간 거고, 그다음 반환값 더하기 한 반환값 1이 두 번째 호출할 때 여기로 가고, 세 번째 이렇게 가고, 네 번째 이렇게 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동작하는 것이 reduce라고 하는 것이고, 이 reduce는 뭔가 배열이 이렇게 여러 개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거를 이 임시 저장소에 이렇게 저장소에 하나 이렇게 마련해 놓고 요걸 이제 임시 저장소가 ACC가 되는 거죠. 누산기. 그러면 첫 번째 배열을 뭔가 계산을 하고 뭘 해서 ACC에 담고, 두 번째를 담고, 세 번째를 담고, 세 번째를 바꿔서 넣을 수도 있고 합쳐서 넣을 수도 있고 뭔가 조작을 해서 넣을 수도 있고, 그 쭉 로직을 쭉 따라서 더했든 아니면 다른 조작을 통해서 return을 했든 그 값을 계속 하나에 담아서 배열 돌아가면서 얘를 얘, 얘, 얘 이거를 계속 하나로 담아서 최종적으로 return을 해주는 거. 이것을 reduce method라고 합니다. Reduce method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좀 풀어놓으면은 좀 알아보기 쉬운데 이 화살표 함수를 사용해서 이렇게 한 줄로 써버리니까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화살표 함수를 이용해서 한 줄로 썼을 때 이 부분이 이제 화살표 함수죠. 이 부분이 화살표 함수고 이 부분이 이 화살표 함수가 reduce 함수라는 건 reduce 함수라고 하는 callback이 되고 두 번째 파라미터가 초기 값이다. 이 초기 값은 누산기의 최초 인풋 값으로 사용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배열에 있는 값 중에서 가장 큰 값을 꺼내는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array2라는 배열에는 13, 22, 54, 53. 이 중에서 제일 큰 거는 54겠죠. 자, 이거를 reduce로 어떻게 표현을 하냐. 지금 누산기에 지금 초기 값은 없죠. 예, 초기 값은 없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초기 값이 없어도 되는 상황이라서 초기 값이 없을 때는 얘가 0으로 인식을 하겠죠. 그래서 0하고 13을 비교를 합니다. 0하고 13의 max, Math의 max 함수를 이용하면은 두 개의 파라미터를 받아서 큰 값을 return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0하고 13 해서 13이 리턴이 되겠죠. 그럼 이 13이 다시 여기로 들어가게 될 거고요. 여기에는 13이 들어가 있죠. 두 번째 파라미터는 22. 그래서 13하고 22 비교해서 큰 거 22가 들어가겠죠. 한 번 더 반복이 되면은 22하고 22하고 54. 그래서 54가 남을 거고 다음으로는 54하고 53, 54하고 53, 54가 크죠? 54. 최종적으로는 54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 한번 실행해 볼게요. 그래서 54가 실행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배열에서 동일 단원수를 카운트하는 예제를 이제 마련해 봤는데요. Reduce를 이용해서 아주 쉽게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보시면은 names라는 배열은 앨리스, 밥, 티파니, 브루스, 앨리스 해가지고 앨리스가 지금 두 개 있고 밥 하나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얘를 이제 reduce를 이용을 해서 앨리스라는 이름이 몇 개인지 밥이라는 이름이 몇 개 들어가 있는지 이거를 카운트하는 예제입니다. 이 로직이 어떤 거냐면은 처음에 이제 앨리스라는 거를 불러오게 돼요. 근데 앨리스라는 걸 불러오기 전에 이 all names는 accumulator라고 그랬죠. 누산기. 이 누산기의 최초값은 object입니다. 이 object에 앨리스라는 이름이 있냐 검사를 해서 있으면 앨리스라는 이름의 카운트를 하나 늘려주고 없으면 1로 만들어라 라는 뜻인데요. 지금 최초의 앨리스를 뽑아왔을 때는 당연히 없겠죠. 얘가 실행이 되겠죠. 얘가 실행이 되면은 앨리스 해서 object에 이렇게 앨리스라는 키가 앨리스 얘가 1이 되는 거죠. 1이 되고 두 번째로 이제 밥을 꺼내오게 됩니다. 밥을 꺼내오게 되면 밥 지금 없죠? 이 object에. 그럼 밥을 꺼내오게 되고 숫자 1을 넣어주게 됩니다. 그다음 이제 세 번째로 갈게요. 세 번째로 가면은 이 표가 all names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all names라는 것이 지금 object 상태이기 때문에 이 object 내에 키와 값이 어떻게 세팅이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로 이제 TIFF 얘가 없으니까 얘도 키를 만들고 1로 세팅이 되겠죠. 그 다음에 브루스, 브루스도 없으니까 여기 object에 없죠. 예, 없으니까 브루스의 키를 만들고 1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앨리스가 다섯 번째에 있는 앨리스를 보니까 앨리스가 여기 있죠. 키가. 예, 키가 있으니까 원래 있던 값에서 플러스 플러스 증가시켜라. 1이 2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결과는 앨리스 2, 밥 1 이런 식으로 결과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
Groupby 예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roup by는 요 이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people이라는 object로 구성이 된 배열이에요. age라는 property를 검사를 해서 이 나이별로 group by를 하고 싶은 거죠. 요게 그 함수고요. Function이고 이 function의 파라미터는 이제 object로 구성된 배열, 그 다음에 어떤 property를 group by 할 것이냐 를 표시하는 property method가 있어요. Property 파라미터 두 개를 받고 있습니다. 두 개를 받고 이 함수를 실행을 시키면 이 밑에 나온 것처럼 20살은 얘와 맥스와 제인이 있고 21살은 앨리스가 있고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는 예제입니다. Object array people에서 첫 번째 아이템을 꺼내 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을 꺼내 와요. 꺼내오면 얘가 object에 담기겠죠. 이 object에서 property가 age, 나이, 요거를 꺼내 와줘 하는 게 요 코드입니다. 그래서 얘가 object가 될 거고요. 하나를 꺼냈으면 object가 됐고 object에서 age를 꺼내와. 그러면 21이겠죠. 그 21이 키에 담기게 될 거고 이 누산기에 21이라는 키를 가진 애가 있냐? 없으면은 배열로 만들고 있으면은 그 object를 그대로 push하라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나서 누산기를 그대로 통으로 return을 해주게 되죠. 그럼 첫 번째 실행이 되면은 21이라는 키로 이 첫 번째 object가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이게 첫 번째 실행하고 나서 object예요. 자, 그다음에 두 번째로 실행을 하게 되면은 max가 들어있겠죠. 네, max의 property age를 꺼내면 20이죠. 키가 20이 될 거고 이 20은 키로 만들어질 거고요. 만들어지고 나서 여기에다가 max 요 통으로 object를 push하게 되죠. 다음으로 세 번째로 갈게요. 누산기가 지금 여기에 계속 누적돼 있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얘를 계속 얘가 ACC고 얘가 계속 누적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산기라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 볼게요. 세 번째 보면은 제인은 20이죠. 20이면은 20 키가 20이고 20이라는 키가 이 누산기에 있죠. 20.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배열이 만들어져 있고 여기에다가 얘를 추가를 해주게 되죠. 그래서 제인과 max가 20이라는 키에 담겨져 있고 앨리스는 21이라는 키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결과하고 이 결과하고 여기 결과하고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groupby 예제는 groupby를 reduce를 이용하면 아주 쉽게 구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Reduce를 사용을 하면은 이 함수를 연속적으로 실행시켜야 할 때 파이프 구성을 시켜주는 그런 함수를 하나 만들어 두면은 좀 유용하게 써먹을 수가 있거든요. 이 파이프라는 함수로 이제 연결하는 형태로 이제 구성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input하고 그 다음에 아웃풋의 타입이 같아야 그리고 파이프 구성하기가 쉬워요. 여기 보시면은 파이프 함수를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놨는데 얘를 지금 화면 그 화살표 함수로 해놨기 때문에 조금 이해하기 좀 어려운데 그래서 제가 밑에다가 이렇게 풀어놨습니다. 이제 파이프라는 function이 있는 거고 요거 이제 보세요. 파이프라는 function이 있는 거고 이 파이프라는 function은 이 function들을 파라미터로 여러 개 받습니다. 그 function들을 reduce를 이용을 해서 실행을 하는 거죠. 첫 번째 return 부분을 볼게요. 첫 번째 return이 이제 function으로 return 하게끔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첫 번째 return에 대한 function은 파이프라는 function을 파라미터 넣어가지고 실행을 하게 되면은 return을 function으로 한다는 얘기예요. 그 return을 function으로 한다는 얘기는 잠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var a function이라고 할게요. Function a 이렇게 하게 되면은 a라는 function을 실행하면은 return이 function으로 돼요. 그러면은 얘를 b라는 변수에 a가 실행된 결과를 저장을 하면은 얘의 return이 function이잖아요. 이 function이 b에 저장이 되는 거고 이 b는 현재 function이고 b를 실행시키려면 이 소괄호 이런 식으로 소괄호를 쳐줘야 b라는 a에서 return된 function이 실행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는 실행이 되지 않은 function이고 여기서는 실행이 되는 function인 거죠. 이런 속성을 이용을 해서 reduce의 accumulate가 첫 번째 function에 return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function에 인풋이 되는 거죠. 이거를 계속 주고받고 주고받고 첫 번째 function이 accumulator의 인풋이 되죠. 인풋이 되고 얘의 결과값, function이 실행된 결과값이 여기에 저장이 되고 또 얘가 다시 두 번째 function이 실행될 때 인풋으로 들어가게 되죠. 위에 코드를 보면서 한번 자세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자, 파이프라는 거를 이제 실행을 해서 파이프 파라미터를 이렇게 function을 하나, 둘, 세 개를 넣어줬어요. double이라는 function은 인풋 값에 곱하기 2를 하는 function이고요. Triple function은 곱하기 3, quadruple은 곱하기 4를 해주는 function이에요. 그러면은 얘가 요 파라미터들이 요 functions를 의미하는 거고요. 이 배열이라고 이게 배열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파라미터들이. 그럼 얘 배열을 가지고 reduce를 하는 거죠. Reduce를 하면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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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오면서 하나씩 하나씩 꺼내오면서 얘 실행하고 얘 실행하고 난 결과를 triple에 넘겨주고 triple 실행하고 난 결과를 quadruple에 넣어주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multiple 24라는 return을 받게 되면 얘는 지금 현재 자체는 실행이 되지 않은 function 자체죠. Function 자체고 여기에다가 파라미터를 왜 10을 줬을까요? 파라미터를 왜 하나만 줬을까요? 여기 보시면은 input 하나밖에 없죠. 이걸 보시는 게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여기에 10이 들어간 거예요. 10. 그럼 여기 10이 들어간 거죠. 그럼 이 10이 처음에 더블이니까 10이 여기 들어갔고 얘는 20. 그렇죠? 20이 됐고 그 20이 다시 triple이 두 번째니까 20이 여기 들어갔고 20 곱하기 3, 3이 6, 60, 60. 60이 다시 quadruple에 60 들어갔고 4, 6에 24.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240이 출력이 되게 됩니다. 실행을 해보면 240 이렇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거를 파이프 구성이라고 하고요. Reduce를 이용하면 아주 간단하게 파이프 구성을 할 수가 있고요. 파이프 구성을 하실 때는 return 타입과 input 타입이 동일할 때 사용하면 아주 쉽게 간단하게 여러 개의 function을 조합해서 흘리고 싶을 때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앞에서 살펴봤던 groupby reducer하고 counting reducer 두 가지 로직을 합치는 예제를 제가 작성을 해봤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reduce나 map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뭔가 한 번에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은 로직이 꼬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예제는 일단 주어진 배열을 가지고 grouping을 먼저 하고, 이 예제는 위에서 봤던 예제랑 똑같습니다. grouping을 먼저 하고 그런 다음에 그 grouping된 결과, 이 grouping된 결과가 위에서 봤듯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나온 다음에 20살이 몇 명인지 count, 21살이 몇 명인지 count 하는 예제입니다. Grouping을 먼저 하고 그 grouping 결과를 가지고 키를 꺼내오고요. 이 object.keys라고 하는 애는 object에 들어있는 키만 꺼내와서 배열로 만들어주는 애입니다. 그러면 키 배열을 이용을 해서 다시 reduce를 하는데 reduce를 할 때 그룹된 것에서 키 값으로 꺼내오게 되면은 만약 20이다 그러면은 요게 가져오게 되겠죠. 요게 배열이겠죠. 요 배열의 길이를 다시 map으로 세팅해주는 20은 둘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키가 21, 20하고 21 있으니까 21, 21로 꺼내오고 21로 꺼내온 거 배열의 길이 얘는 1이겠죠. 1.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그런 예제입니다. 차근차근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뭐 코딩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reduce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